집에 돌아오자마자 그녀가 찾은 것은 우유? 아니, 냉장고에 웬 우유가 이렇게나 많아요?
저희 가족이 우유를 정말 많이 좋아하거든요. 우유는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표피 건강 관리에도 활용하고 있어요.
표피 건강을 우유로 관리한다고요? 우유를 들고 그녀가 향한 곳은 바로 욕실. 그리고는 어? 우유를 세면대에 콸콸 붓는데요. 아니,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우유로 피부 세안을 할 거예요.
우유로 세안을 한다고요?
우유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 속의 수분의 증발을 막아주고 표피 각질 제거를 도와줘서 피부 지붕인 표피 관리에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를 활용해 세안을 하는 주인공. 특히 우유 속의 아아 성분이 각질 제거에 도움을 준답니다. 우유 잔여물이 남지 않게 미온수로 꼼꼼하게 헹궈주기만 하면 세안 끝! 뽀송하고 매끈한 표피 관리법 어렵지 않죠? 남다른 우유 사랑으로 표피를 관리하고 있는 가족.
피부에 좋은 우유 성분이 들어있어요.
어머나, 팩에도 우유가 들어가 있었네요. 가족 모두의 표피 건강을 책임진 밀크 세라마이드 팩이라는데요. 표피층의 견고한 시멘트 역할을 하는 세라마이드. 밀크 세라마이드는 우유에서 추출한 세라마이드를 말하는데요. 우유 세안에 팩까지 우유에 들어있는 세라마이드 성분을 피부에 골고루 흡수시켜주는 것이 비법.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꾸준히 해주면 피부 지붕을 튼튼하게 가꾸는 데 도움이 된다고요.
피부가 진짜 촉촉해지는 느낌이에요.